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터미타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터미타임을 언제부터 얼마나 해야 하나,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터미타임에 대해서 중요한 이야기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터미타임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아기는 돌까지는 등대고 누워 자야 합니다. 옆으로 자는 것도 돌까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아직 말랑말랑한 아기 뒷머리가 눌려서 납작해지거나 찌그러지는 경우가 흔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걸 자세성 사두라고 하는데, 이걸 줄이기 위해서 잘 때는 등대고 자게 하지만 깨어있을 때 얼굴이 아래로 가게, 다시 말하면 배가 아래로 향하게 하는 자세로 눕혀서 놀게 하는 것을 터미타임이라고 합니다. 그럼 터미타임은 언제부터 하는 것이 좋을까요? 터미타임은 신생아 출산 후에 산부인과에서 퇴원 후 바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신생아 시기, 산후조리하는 동안에도 아기는 터미타임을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터미타임은 어느 정도로 하는 것이 좋을까요? 1개월 이전, 그러니까 출생 후부터 1개월 이전에는 깨어있을 때 기저귀 갈 때마다 1분에서 2분 정도부터 시작해서 5분 이내로 터미타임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서히 시간을 늘려가면서 1개월부터는 깨어있을 때 기저귀 갈 때마다 5분 이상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힘들더라도 생후 7주경에는 적어도 하루 15분에서 30분 이상은 터미타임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15분에서 30분 이상을 터미타임 해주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해도 상관없고요. 터미타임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아기가 깨어있을 때만 해주라는 거고요. 부모가 아기를 보고 있을 때만 해주라는 겁니다. 이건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잘 때 엎어 재우면 영아돌연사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돌까지는 잘 때 엎어 재우지 않아야 하는데, 엄마가 보지 않는 동안 애가 엎어서 놀다가 그냥 자버리면 이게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모가 보고 있는 동안에만 터미타임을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터미타임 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는 것이 있죠. 아직 배꼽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이런 아기에게 터미타임을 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부모도 있는데, 배꼽 떨어지지 않아도 터미타임 해도 됩니다. 아니, 배꼽 떨어지지 않아도 터미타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기가 아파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부모도 있는데 해보시면 알겠지만 부모의 걱정과는 달리 대개의 아기는 별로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아기가 터미타임 하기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해야 될까요? 사실 어떤 아기들은 처음에 터미타임 하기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릴 때부터 할수록 쉽게 적응이 됩니다. 실제로 1개월만 되어도 터미타임을 잘 하지 않으려 할 수 있고요. 머리뼈가 발달해서 어느 정도 굳기 시작하는 3, 4개월 이전에 열심히 터미타임 해주는 것이 아기의 발달과 사두 예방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미 살짝 사두가 생겼어도 3, 4개월 이전에 가능하면 빨리 터미타임을 열심히 해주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터미타임 신생아 때부터 해주세요. 1개월 이전에는 기저귀 갈 때마다 5분 이내로, 1개월부터는 기저귀 갈 때마다 5분 이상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